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오후 두 시쯤인데 고기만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다하다 별걸 다 만드는데요. 일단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고기 다시다, 깨소금, 두부, 다진 마늘, 참기름, 소금, 후추, 진간장, 설탕, 다진고기, 부추, 당면입니다. 당면은 저희는 한 백 그램 정도 했습니다. 먼저 큰 볼을 준비해 주세요. 네, 이제 당면을 백 그램 정도를 이제 끓는 물에 칠 분 이상 삶아주세요. 네, 그리고 이 두부를 물기를 빼서 잘 으깨주세요. 네, 두부를 이렇게 물기를 짜주고 잘 으깨줬습니다. 이 부추를 잘 잘게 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네, 부추를 잘게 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네, 조셉이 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어, 잘하네요. 확실히 요리학원 다녀서 솜씨가 다릅니다. 농담입니다. 네, 부추를 잘게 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줬습니다. 이제 그 아까 두부 넣은 데다가 넣어주세요. 네, 싹 다 넣어주세요. 부추를 많이 넣으면 부추 향이 좋아가지고 맛이 좋다고 합니다. 네, 이제 다진 고기 이게 한 팩에 한 육백 그램 되는데 저는 일 점 이 킬로그램 넣겠습니다. 총 두 팩이니까 일 점 이 킬로그램 거의 아까 통에다 넣어주세요. 네, 다 하나 넣어주시고 또 한 팩 또 넣어주세요. 네, 칠 분 이상 끓인 당면을 이제 썰어서 여기에 넣어줄게요. 네, 당면은 물에 씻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이 뜨거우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허벅지 한번 뒤었습니다. 당면을 여기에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당면까지 넣어주셨으면은 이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마무리된 겁니다. 네, 이제 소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진 마늘 넷, 생강 둘, 소금 하나, 간장 <laughs> 둘, 설탕 하나, 참기름 셋. 잠, 잠시만요. 저희가 이렇게 썼는데 <laughs> 제가 쓴 글씨를 못 알아봐서 잠시 버벅거렸는데요. 이거 조미료 반 스푼, 깨소금 세 스푼입니다. 이겁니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걸 넣어주시고 후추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까먹었습니다. 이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네, 조셉이 호기심이 많아서 한번 해본다고 합니다. 잘 섞어주세요. 네, 조셉이 이렇게 잘 섞어 놓았습니다. 이제 이 만두피를 한번 예쁘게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만두피를 한 장 뜯어가지고 숟가락을 이용해서 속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두를 잘 빚어야 나중에 뭐 딸이나 아들 좀 예쁘게 낳는다고 하는데 한번 조셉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예쁘게 나올지 궁금한데요.
물.
물을 살짝 묻혀서 과연, 네, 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미래가 결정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
오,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빚는 걸 보긴 했는데.
왜 살짝 그럴싸합니다, 지금 모양이. 과연 딸 아들을 잘, 예쁘게 잘 낳을지. 아, 갑자기 <laughs> 마지막에 좀 이상해지는데요.
오, 오, 예쁘다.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이 정도면은
반만 예뻐야겠네.
예, 반만 예쁜 걸로 하겠습니다.
어, 괜찮은데?
이 속은 확실히 냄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번 싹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셉은 이런 스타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내게 더 나아.
확실히 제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더 잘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일 차적으로 한 이 정도 만들었고, 이건 제가 만든 거고 이제 조셉이 만든 건데 아직도 속이 이만큼이나 많이 남았습니다. 시간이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일 차적으로 한번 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맛있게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잘 익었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칠 분 경과가 됐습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한번 꺼내서 조셉이랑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때깔 좋게 잘 익었습니다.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장 소스를 만들었는데 이건 간장 일, 고춧가루 일, 식초 일, 깨소금 일입니다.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제가 만든 게 더 낫네요. 조셉 먹어보세요.
네.
네, <laughs> 육즙이 장난 아닙니다.
아이고,
네, 조셉 맛이 어떻죠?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셉은 김치를 싸먹는다고 하네요. 먹어보세요.
네.
네, 맛있나요?
음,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만두 속이 엄청 많이 남아서 만두 피가 부족해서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네, 일단 만두 저거 두 개 피 더 사왔고요. 이제 이번에는 남은 거 갖다가 이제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청양 부추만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그냥 싹 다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청양 부추 만두도 마무리했습니다. 조셉이 확실히 평양 출신이어가지고 고향 생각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왜 저래?
농담입니다. 일단은 청양고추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터진 거라서 그냥 먹는 김에 빼놨습니다. 일단은 때깔은 좋은 것 같은데 한번 조셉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셉 먹어보세요.
네. 뭘?
네, 조셉 맛이 어떻죠?
확실히 청양고추가 있어서 매콤해서 맛있습니다.
매콤한가요?
두 개 다 맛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서 만들지 마시고 <laughs> 직접 사드세요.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